심부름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.
어? 뭘 돌아보는 거야? 기분 더럽게. 이럴 줄 알았어. 어떤 쌍놈이 개를 길거리에 풀어둔 거야. 에이, 저리가 그만해. 앉아.
잠만, 앉아라고 하지 마세요.
어?
당신의 행동 너무 화가 나요.
뭐야, 당신이 그 쌍놈이여. 개를 길거리에 풀어두면 어떡해요?
아니요, 아쉽게도 저는 쌍놈이 아닙니다. 그보다 세상에 나쁜 개는 없어요. 나쁜 건 당신이죠.
뭔 개소리야?
자, 댕댕이는 사회적 동물입니다. 서로 존중하고 대화를 통해 해결해야죠.
그럼 뭐 어떻게 하라고?
한번 얘기해보세요. 마음을 담아서.
내 물건에서 비켜줄래, 강아지야. 야이씨 개대가리야.
그만, 그만. 개는 훌륭합니다. 멍청한 건 당신이에요. 댕댕이를 상대할 땐 그들의 언어로 해야 합니다. 갑니다. 월, 월, 월.
그거라고.
당신도 사회적 동물이 되는 겁니다. 자, 어서.
개새끼야.